부산광역시 체육회와 함께하는 찾아가는 스포츠복지 영상중계 김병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부산광역시 사상구체육회와 함께 해볼 텐데요. 먼저 인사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광역시 사상구체육회에서 온 지도자 은윤지입니다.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많이 긴장되고 떨리는데요. 그래도 평소처럼 수업한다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아주 편안하게 정말 하나도 어색하지 않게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건강을 생각한다면 꾸준하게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그렇기 위해서는 현대인들에게 이 바쁜 시간을 쪼개서 시간을 낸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생각 해봅니다. 시간은 절반으로 줄이고 효과는 두 배로 낼 수 있는 그런 운동.
네.
오늘 사상구체육회 영상에서는 이런 운동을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 사상구체육회는 오늘 물병 근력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특별히 물병을 이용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집에서 운동을 하실 때는 특별한 운동기구가 없기 때문에 주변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생수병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준비했습니다.
늘 구하기 쉬운 이 생수병을 가지고 하는 운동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부산광역시 체육회 유튜브 채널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스포츠 복지 영상 중계는요, 실시간 채팅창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다양한 의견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
보시죠. 첫 번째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먼저 물병 하나를 양손으로 가로로 쥐고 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1.5배 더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끝은 바깥을 향하도록 합니다. 내려가실 때는 무릎이 발끝 방향과 같아야 합니다. 호흡은 내려가면서 마시고 올라와서 후 뱉습니다. 와이드 스쿼트는 하체 군살 제거는 물론 옆구리, 허벅지, 종아리 등 여러 부분에 운동 효과가 있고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칼로리 소모가 가능하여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 다이어트에 특히 효과가 있는, 그리고 하체 운동, 옆구리 운동.
다음은 row and deadlift로 row 동작과 데드리프트 동작을 혼합한 것입니다. 양손에 물병을 하나씩 들고 발을 11자로 만든 뒤 가슴을 펴 등이 굽지 않도록 하고 내려갈 때는 무릎을 구부리는 것이 아닌 골반을 뒤로 하여 엉덩이만 뒤로 빼도록 합니다. 이때 팔은 자연스레 아래로 향하도록 합니다. 내려간 뒤에는 양팔을 노를 젓듯이 뒤로 올리며 등을 반으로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row 동작과 데드리프트 동작은 등 근육을 발달시켜 단단한 상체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어깨의 중요한 부위인 삼각근과 허리를 보호해주는 척추 기립근까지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척추, 등, 어깨 삼각근까지 단련할 수 있는 row deadlift, row deadlift. 네. 자, 함께하고 계시고요. 아, 생각보다 많이 하네요.
예, 그래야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standing triceps extension입니다. Triceps는 팔의 삼두근을 말하는데요. 먼저 물병 두 개를 양손으로 쥐고 정수리 위로 올립니다. 올린 팔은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고정을 하시고 팔꿈치 아래만 움직이도록 합니다. 삼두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며 팔을 위로 뻗을 때는 완전히 일직선으로 펴주셔야 온전히 삼두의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Triceps extension은 팔을 보다 탄력 있게 만들어 팔뚝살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네, 이름이 어려워요. Standing Triceps Extension.
예.
Triceps Extension. 자, 삼두근 단련을 위해서 이 운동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standing biceps curl 동작입니다. Biceps는 팔의 이두근을 말하며 팔꿈치를 옆구리에 고정하고 팔꿈치 아래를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이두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며 팔을 올리는 속도보다 팔을 내리는 속도를 천천히 하면 물병의 무게를 이두근으로 온전히 느끼실 수 있어 운동 효과를 높이실 수 있습니다. Biceps curl은 triceps extension과 마찬가지로 팔의 탄력을 높이며 triceps extension 동작과 꾸준히 병행하시면 보다 균형 잡힌 팔의 근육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두근, 우리 흔히 말하는 알통 근육을 만드는 standing biceps curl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요거 할 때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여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고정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slow burpee test입니다. 말 그대로 버피 테스트 동작을 천천히 하는 운동법인데요. 양손에 물병을 쥔 상태로 양손을 바닥에 짚고 한 발씩 뒤로 빼 몸을 일자로 만들다가 다시 한 발씩 당겨온 뒤 차렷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동작이 크고 복잡한 만큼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네.
버피 테스트는 일반적인 운동에 비해 운동 효과가 훨씬 높습니다. 따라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며 더불어 근력 증가, 신체 기능 향상, 지구력 강화, 심장 건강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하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slow burpee test. 아, 저건 진짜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만만치가 않습니다.
다음 동작은 thruster입니다. 양손에 물병을 하나씩 들고 손이 관자놀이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요. 내려가면서 다리는 스쿼트, 올라오시면서 양손은 만세 동작을 해주세요. 만세 동작을 할 때는 손이 너무 모이거나 벌어지시면 안 됩니다. Thruster는 스쿼트와 숄더 프레스 두 가지 동작이 결합된 운동이기 때문에 복합적인 운동 수행 능력 향상, 근육의 동원 비율을 높여 신경근의 효율성 증가, 파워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점점 운동 강도가 세지고 있습니다. Thruster. 아하, 제가 봐도 정말 다리 그리고 상체 2두, 3두 뭐 근육이 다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동작은 side back lunge입니다. 양손에 물병을 가볍게 쥔 상태에서 한 발씩 대각선 뒤 방향으로 빼며 런지 동작을 수행합니다. 런지 자세는 앞다리가 기역자, 뒷다리가 니은자가 되게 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뒷다리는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붙이는 것이 아닌 까치발을 하여 뒤꿈치를 땅에 붙지 않도록 합니다. 또 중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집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올라올 때는 복부에 힘을 주면서 뒷발로 지면을 빵 찬다는 생각으로 힘을 주면서 올라오시면 쉽습니다. 런지는 기능적인 움직임과 골반 관절, 무릎 관절, 발목 관절까지 사용하는 다관절 운동입니다. 그렇기에 하체 근력 운동, 엉덩이 군살 제거, 복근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네, 자, 런지는 많이 해봤는데 사이드 런지.
네, 다음은 side lateral raise입니다.
자, 이어서
물병을 쥔 손의 손등이 하늘에 보게 하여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옆으로 지그시 들어 올립니다. 이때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팔을 내리는 속도는 최대한 천천히 해 물병의 무게를 느끼며 팔을 내려야 운동 효과가 커집니다. Side lateral raise는 올바른 자세로 하게 되면 측면 어깨 근육은 물론 회전근개, 어깨 관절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 어깨는 작은 근육이기 때문에 너무 큰 무게로 운동을 하시기보다는 작은 무게로 운동을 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side lateral raise, 어깨 근육을 그리고 어깨의 관절을 운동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네, 이어서 side bend입니다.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 운동을 하는 방향의 손에 물병을 쥐고 다른 나머지 손은 머리 뒤로 붙입니다. 복부에 힘을 주며 물병을 쥔 쪽으로 내려갑니다. 시선은 땅이 아닌 정면을 꼭 봐주셔야 됩니다. 운동할 때는 물론이고 일상생활에서도 우리 몸의 중심인 복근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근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훨씬 생활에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side bend. 요거는 운동 영상을 다른 곳에서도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상당히 중요한 운동인 것 같습니다. 복근 코어에 압력을 주는 그런 운동.
네, 다음은 sit-up 동작입니다. 무릎을 세우고 반드시 누워 한 개의 물병을 양손으로 가로로 드시고요. 이때 팔꿈치가 구부러지거나 쭉 뻗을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오직 복부의 힘으로 올라오셔야 되고요. 끝까지 올라올 필요 없이 복근에 자극을 느낄 수 있는 만큼만 올라오시면 됩니다. 동작을 수행할 때 복부에 힘이 풀리면 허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꼭 배에 힘을 계속 끝까지 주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더 이상 올라오는 게 힘드시다면 물병을 내려놓고 맨몸으로 몇 개만 더 해보시면 더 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데 물병 놓고 몇 개만 더 하라고요?
네, 그때부터가 진정한 운동입니다.
아, 네.
예, 마지막으로 러시안 트위스트입니다. 앞선 sit-up 동작에서 상체를 45도 세운 상태로 시작합니다. 최대한 운동이 끝날 때까지 처음 각도를 유지해 주세요. 물병을 든 팔을 뻗은 상태로 오른쪽 왼쪽으로 번갈아 움직여 주시고 또 너무 빠른 속도로 움직이게 되면은 허리에 자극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직 복부로만 힘을 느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러시안 트위스트는 상체를 양쪽으로 비트는 동작을 통해 복부 전체에 자극을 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탄탄한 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니, 저거 동작은 우리 지도자 선생님들 하시기에는 뭐 큰 무리가 없겠지만 일반인들 하기에는 좀 힘든 동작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실 때 좀 주의를 해서 좀 꾸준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함께 해봤습니다. 물병 근력 운동. 자, 부산광역시체육회 유튜브 채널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찾아가는 스포츠복지 영상 중계는 부산광역시 16개 구군체육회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 사상구체육회와 함께 해봤습니다. 그런데 자, 오늘 동작들을 보면 사실 정말 강도가 엄청난 그런 운동들이 많습니다.
네.
그럴수록 이 부상의 위험이라든지 또 주의할 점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어떤 운동을 하시든 간에 올바른 자세로 가슴을 펴고 복부에 힘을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올바른 자세와
예, 그리고 속도도 너무 빠른 속도로 하시기보다는 적당한 속도로 그 운동을 하고자 하는 부위에 자극을 느끼실 수 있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운동도 중요하지만 첫째도 조심해야 될 게 부상 조심, 둘째도 부상 조심입니다.
네.
건강을 위해서 하는 운동이니만큼 다치지 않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운동하실 수 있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저 동작들을 할 때 주의할 점, 복부에 힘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정확한 동작이 중요하겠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본인의 이 어떤 능력을 벗어나는 무리한 운동은 안 하니만 못한 그런 효과를, 역효과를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 운동 어떤 분들에게 잘 어울릴까요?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준비한 운동은 남녀노소 누구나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집에서도 언제 어디서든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다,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다, 기초 체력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정말 좋은 운동 동작 물병으로 하는 간단한 그런 시간도 적게 들이고 효과는 많은 운동 함께 해보셨는데, 자, 방송을 함께 하시면서 느낀 뭐 소감이라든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운동 영상뿐만 아니라 더 많은 다양한 운동 영상이 저희 사상구체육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요. 보시면서 같이 운동하시면 좀 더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사상구체육회는 회장님, 국장님을 비롯한 이하 9명의 지도자 선생님들께서 사상구민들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사상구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함께하는 사상구, 소통하는 체육, 사상구체육회 화이팅!
네, 아니 제가 봤을 때는 긴장을 전혀 안 하신 것 같고 아주 뭐 평소에 방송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부산광역시 체육회 유튜브 채널과 함께 건강 챙기는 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